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십사 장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이래 동안에 예수 인도했으니 주의 전에 모여서 감사 찬송합니다. 가장 복된 이날은 하늘 안식표로다. 가장 복된 이날은 하늘 안식표로다.
주의 공로 힘입어 은혜 주심 빌 때에 화목하게 하시고 죄를 벗겨주소서. 세상 걱정 버리고 은혜 받게 하소서. 세상 걱정 버리고 은혜 받게 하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러 왔으니 모임 중에 계시고 영광 나타내소서. 기쁜 하늘 잔치에 참여하게 하소서. 기쁜 하늘 잔치에 참여하게 하소서. 주의 기쁜 복음을 모두 듣게 하시고 주의 은혜 베풀어 위로하여 주소서. 주님 오실 때까지 이날 지키리로다. 주님 오실 때까지 이날 지키리로다.
우리를 대표해서 김지우 총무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지럽고 아픈 시기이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감사한 성탄을 보내게 해주심 감사드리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 감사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각자의 새로운 다짐과 계획을 세울 때에 우리가 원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끄시고 그 계획대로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새롭게 세워주신 목사님과 임원들의 귀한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한마음이 되어서 주님의 일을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리에서도 우리 청년들이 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아, 저와 여러분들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우리 새벽이슬 청년 여러분들과 첫 인사를 이렇게 온라인 비대면으로 나누게 되어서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회를 갖게 된 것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좀 함께 인사를 나누고 싶은데요. 저는 이번에 서부제일교회 청년부 담당 목사로 새롭게 부임한 박민기 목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저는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아름다운 공동체, 그리고 행복한 공동체, 그리고 기쁨의 공동체, 위로가 넘치는 공동체, 소망이 넘치는 공동체, 그리고 기대가 넘치는 공동체에 이뤄가게 되는 것이 저의 소망이고 꿈입니다. 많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이 모든 소망과 기대를 여러분들과 함께 이뤄갈 수 있도록, 그리고 함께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하고 함께 멋있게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소망합니다. 아, 다시 한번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좀 인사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또 사모하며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아주 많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비록 온라인이지만 옆에 우리 지체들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허공이지만 옆에를 좀 바라보시면서 옆에 지체들에게 좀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따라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네, 이렇게 인사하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앞으로 저와 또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계속해서 이 말씀들을 우리가 되뇌게 될 텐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고 계시다는 이 사실을 잊지 않고 늘 힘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보통은 송년 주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인가를 마무리한다는 것은 매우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천이십 년 일월 송구영신 예배 그리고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리시면서 이천이십 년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펼쳐질 것이라고 기대하셨고 어떤 것들을 원하셨습니까? 누구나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원하는 바가 있습니다. want, 이렇게 원하는 거가, 원하는 바가 있다는 거죠. 근데 막상 그렇게 시작한 이천이십 년이었지만 일월을 지나면서 우리에게 어떤 사태가 일어났습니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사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면서 우리의 모든 일상이 제한되고 단절되고 일시 멈춤의 상태로 들어간 지 벌써 십일 개월이 훨씬 넘고 있습니다. 전혀 겪어보지 못했던 시간, 그리고 이상하고 기이한 시대를 저와 여러분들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원하던 모든 것들, 기대하던 모든 것들은 제로 베이스에 놓이게 됐습니다. 무용지물이 된 거죠. 근데 무용지물 정도도 사실 감사한 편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마이너스를 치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소망이 사라졌다고 할 만큼 많은 분들이 실직하고 또 많은 것들을 잃어버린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감사해야 되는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현실이 안타깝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하고 감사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육신의 일 그리고 삶의 형편만 마이너스가 아니라 영적인 마이너스의 인생도 있다는 걸 우리가 좀 기억하면 좋겠어요. 영적인 기대가 있었고 영적인 소망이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망이 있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장기화되면서 사그라들고 많이 위축된 상황 가운데 우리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다 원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하는 바가 지금 모두 다 제한되었다라는 것이 우리의 삶의 전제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원하는 그 모든 것들이 제한된 상황에서도 우리는 결코 근심과 걱정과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을 기억해야만 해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이 모두 다 멈춰버렸고 기대할 수 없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원하는 그 모든 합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원하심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고 계시다는 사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인간인 제사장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신 겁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뒤에 누가 계십니까? 이 텔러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또 축복하고 계시는 거예요. 축복의 근원이요, 축복의 화자, 텔러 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더불어 축복의 내용과 축복의 근거와 축복의 주인공 되시는 분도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내용에 보면 이렇게 저는 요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원하고 원하시는 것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원하심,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신지를 보여주고 계세요. 그 원하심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축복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지켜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얼굴을 당신에게로 향하여 은혜 비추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얼굴을 향하여 드사 여러분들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새벽이슬 청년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것보다, 여러분들이 소망했던 것보다, 여러분이 원하는 그 어떤 그림보다 더 크고 위대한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 가운데 무엇이 있습니까? 소망이 넘칩니다.
우리 가운데 절망이 아니라 아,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비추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이 약속의 말씀, 축복의 말씀 붙들고 또 원대한 꿈을 갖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돌발 상황이 발생한 거죠. 우리가 원하고 바랬던 것들이 있는데 과연 우리가 어떤 것들을 원하고 바랬는가에 대한 종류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질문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 일월 달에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소망하고 바라셨습니까? 그리고 어떤 것을, 그 어떤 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얼마만큼 애쓰셨고 얼마만큼 마음을 담으셨고 얼마나 많은 지출들을 감행하셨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대학 합격, 취업, 성공하는 것, 돈 많이 버는 것, 승진하는 것, 좋은 친구 만나는 것, 결혼하는 것, 여러분 이 많은 것들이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 소원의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그 원하는 것들 중에 하나님을 향한 기대, 하나님을 향한 예배, 하나님을 믿고 신앙하는 것과 같은 우리의 영적인 want, 이 영적인 원함이 얼마만큼 차지하고 있었는가 우리는 질문해 봐야 합니다. 저는 이 질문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건 아니에요. 대학 합격이, 취업이, 성공하는 것이, 승진하는 것이, 그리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꿈꾸는 것이 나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생활에 필요한 전반적인 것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구하고 기도할 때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비롯하여 이것들을 누리려고 했는가? 또한 이것만큼, 이것보다 하나님을 얼마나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추구하고 하나님을 바랬는가에 대한 문제가 좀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주머니가 어떻게 사용되는 걸 보려면 카드 내역을 보면 된다고. 여러분들은 어떤 지출 내역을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어떤 만큼의 이 지출들을 하고 계십니까? 이게 헌금에 대한 부분만이 아니고요. 우리가 삶의 태도, 뭐 소비와 또 어떤 패턴들을 보면 내가 지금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겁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그리고 어떤 것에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셨습니까? 핸드폰에 보면 많은 어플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떤 어플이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 어플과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 삶의 생각들은 어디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의 현주소입니다. 거기에 뭐가 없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현저하게 떨어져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에요.
이건 누구 한 사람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 향한 이, 이 열망하는 마음이 날마다 불일 듯 일어나면 좋은데 우리의 모양 안에는 그렇지 못한 삶이 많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누구에게 집중하시는가? 당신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주소는 하나님을 향하고 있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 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은 당신을 지켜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얼굴을 당신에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하나님은 그 얼굴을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초점은 오직 당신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복은 물질, 건강, 취업, 승진, 결혼뿐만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든 길을 걸어갈 때마다 가장 좋은 최상의 타이밍, 최상의 최적화된 길, 가장 좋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로 몰아넣으시나, 내게는 왜 이것을 주시지 않는가, 나는 왜 이렇게 제한된 삶을 살고 있는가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여러분 나중에 지나보면 그 모든 것이 무엇입니까? 기가 막힌 타이밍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떠올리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햇빛과 같습니다. 여러분, 꽁꽁 얼어붙은 뭐 눈이 쌓여있는 곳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골목길에 보면 이렇게 햇빛이 비치지 않아서 이렇게 눈이 얼음이 되고요. 그 얼음 위로 사람들이 미끄러지고 거기는 이렇게 다니기 힘든 곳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 만약에 예상치도 못했던 햇빛이 비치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은 모든 것이 얼어있고, 지금은 모든 것이 생명이 없어 보이고, 지금은 모든 것이 의미 없어 보이고, 사람들도 다니고 싶지 않은 그 길이 어떻게 됩니까? 밝은 은혜의 빛을 받고 나면 끝내 녹아지고, 끝내 싹을 틔우게 되고, 끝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햇빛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의 빛을 여러분들께로 향하여 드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도 있어요. 올해 코로나 때문에 폭망했다. 내년에는 코로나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전문가들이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난 내년도 기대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청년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한 은혜의 얼굴을 해같이 밝게 비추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을 믿음으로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빛을 비춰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은혜의 통로가 되어주셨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찾아오셔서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그리고 소망을 허락하신 분이 바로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기대 또 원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그 원함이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들입니까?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원함은 하나님께 온전히 있지 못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온전한 관심은, 유일한 관심은 오직 당신 한 사람입니다. 이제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기대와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기를 우리는 결단해야만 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모아서 이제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을 바라보는 이때 내가 하나님을 더욱더 열망하겠다. 나는 하나님을 더욱더 예배하겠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하여서 무너진 나의 예배와 나의 신앙생활을 다시 회복하겠다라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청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숙제를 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임원 우리 분들을 통해서 카카오톡에 링크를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구글 설문지 주소인데요. 여기엔 세 가지 숙제를 담으셔야만 합니다. 첫 번째 숙제는 내년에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렇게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소망합니다라는 기도의 제목 한 가지를 거기다 써놓으시면 좋겠어요. 두 번째 숙제는 내년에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삶을 이렇게 일으켜 나가겠다 라는 다짐을 쓰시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숙제는요, 이 첫 번째 기록한 것과 두 번째 기록한 것을 누구에게 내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다이어리에 써놓으시고 여러분의 핸드폰에 써놓으시고 일 년 동안 붙들고 기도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소망대로, 기대대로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그렇게 살아내는 거죠. 그러면 일 년 후 이천이십일 년 이 십이월 마지막 주가 되어서 그 제목들을 바라보고 여러분들이 일 년을 회상해 봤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얼마나 은혜로 채우셨는가를 확인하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당신이 원하는 그 모든 것의 합보다 당신의 삶이 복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더 압도적으로 큽니다. 날마다 그와 같은 은혜를 믿고 또 기대하시고 소망하고 하나님을 향한 열망, 또 하나님을 향한 기대로 삶을 채워나가시는 우리 모든 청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하시면서 주님께 우리의 예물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또 코로나로 인하여 지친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은혜 베푸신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모든 관심은 오직 우리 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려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어려운 시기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 약속의 말씀, 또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내는 복된 믿음의 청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삶에 무너진 그 모든 자리가 영적으로 회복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단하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의 일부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또 감사의 마음, 또 기도의 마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예물을 주께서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할 기도의 제목들이 넘쳐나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시는 그 모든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모든 원함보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원하심이 더 크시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학업과 직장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